이야.
응? 우였노?
전부 다.
요, 있다, 있다, 있다. 온다.
태주 차이가 간다. 남들 다 태주 차이가 간다.
아니, 아, 진짜 미치겠. 언니 다 먹어간다.
저 먹어야 돼.
정원이 한 집만 먹으면 사실.
아니, 저 진짜 좋다.
아, 좀 애가 다 못 먹는다. 내가 또 뺏어 먹어야 돼. 좀 애가 다 못 먹는다.
응?
좋은 옷 베리겠다.
우리 아침에 먹었는데 남의 먹는 그 숟가락이다. 그거 하나 사가지고
하나만 하고 또 다음 주에 하나 하고 이거보다 두 개를 같이, 이번 주 두 개 하고 다음 주에 또 두 개를
그거 생각이 자기 본집 아닙니까?
아, 아직도 뭐 2시간 이상 남았는데.
그 새는 네, 맞습니다.
<laughs>
나는 내가 놀리카.
아니 그래.
여자가 해놓고 같이 먹는 그것도 그래. 이제 안 나가. 그것도 뭐 중간? 왜냐면 지금 해놔야 되는 거.
아.
아니, 장사해.
야, 경희야.
자기 집 본집은 해요.
본집은 제일 가게 본집이고.
경희야 스톱.
중간기 본집.
아니다.
경희 스톱.
세고.
본집은 되고 그 중간에 그거는 아니고 지금 하고 있는 게 본집이야. 네. 그리고 이제
중간에 세놔.
그거는 이제 새인데 새나 하나 놓고. 아, 앉아야 되노, 나는.
많어. 빨리 빨리.
다 왔네, 이제 다 왔네.
빨리 빨리. 내라.
어? 노래자랑 한번 하려고. 자주 이제 매달 참석하더라 한번
사랑하려고.
두 분 더.
아니, 안 불렀는 사람 다 불러.
두 분 더.
그래도 뭐 이때까지 그 한국이라도 몰랐어.
아니, 두 분 더.
너무 슬퍼.
지금 현재 2명.
맞아 맞아.
나 미움 받을 거야.
요리하고. 없는데요. 왜 부르게
자, 지금 현재 남성 회원이 둘인데 여성 회원 둘 추천. 빨리.
차에서 안 부른 사람 불러.
차에서 불러 제일 잘 부르는 사람.
맞아.
분위기 좀 이어줘.
그러면 안 불렀는 사람 하나.
나연이, 김나연, 김나연 추천이다.
제일 신나게 부른 사람. 내가 이거 생각하지.
안 불렀는 사람 한 사람.
잘하라.
나연이 추천했다.
떠다가
제일 인기 많은 사람.
경호 씨, 나연이 추천했다.
요.
됐다.
그러고 이제 저는 올 때 불렀는데 안 불렀는 사람 한 사람 더.
그렇지, 안 부른 사람.
아, 안 부르는 사람들은 숙제 없어 뭐하고, 가사 없어 뭐하고, 반주 없어 뭐하고. 아마 잘 노는 거 어른을 해라.
거기서도 못 노는데 여기서
이거 마이크.
산에서 어떻게 노냐? 차에서도 못 노.
이가 졸졸 흐르는 사람.
야, 이거 뭐 된다.
일부러 마이크 만들었잖아.
폼 난다.
빨리 해라 노래.
폼이 졸 흐른다.
아, 자, 이거 이래가 될 문제 아니고 여성분 한 사람 빨리 추천해봐. 어?
나연이.
누구 나연?
그래, 지금 이제 현재 이제 총무하고 수석 부회장하고 둘인데, 그러다가 이제 저 나연이하고 서희 또 한 사람, 여성회원 한 사람.
나는 가사가 없으면 안 된다. 안다. 누구 야 죽을 뻔다 그.
나연이 그만 좀 깨서.
어?
이제 그만 두들겨 맞을란다. 익하다가 뭐가지 잘린다.
그래.
너무 튀면 또 잘린다니까.
그 위에 배 팍 올라붙네.
이뻐 이거.
너무 이쁘면 안 돼.
내 끝까지 좀 조지라.
근데 여 올라타는 거 지장 없겠다.
자, 다 같이 박수!
나 몸 여 올라타면 지장 없겠다.
박수, 박수!
내 몸까지 조지라. 내 몸까지.
나 몸 좋으면
박수!
어? 내 몸까지 다 조지라.
자, 박수!
다 있잖아. 서너 군데 잘린다.
내 목까지 조지고.
아, 박수, 박수, 박수!
이 사람은 할만하니까 했고.
학교종이 아니고 학교종이다.
아, 학교적이 가지고도 밥 먹었어.
그래, 학교종이.
언제까지 할는지 몰라. <laughs> 그거는 가사만 안 맞게 해.
이제 그만 숨기고 히든 카드를 내시오. 숨겨놔는 게잖아.
야, 나 이거 이렇게 한번 선글라스 끼야 된대. 아니야. 내 대중들 보고 노래를 못 부른다 하니까.
가슴이 떨리가. 눈 깜깜. 아직도 떨릴 가슴이 남았나?
나경원 씨 완전 10m. 그래, 야.
10m.
맞아. 박정희 가까웠다 그래. 박정희. 야, 자세 나온다.
아, 저분들. 차려!
아유 좀 쉬어차려. 근데 이 사람은 사령관 비슷한 거네.
그래. 여기 지금 국가 기밀을 해서 지금 누설 뭐하는 분이시다.
이거 뭘 기죽어 보지. 정보부.
지금 테러리스트다 지금.
정보부.
아, 그래 국가 정보부 비슷한데.
그래. 무서운 분이시다.
정보부에
여 조직이.
장세도이도 못 말려.
야, 그런데 실미도에서는 지가 뭐 빌 볼 일 없어.
여 군중 속에 숨어가지고 있잖아. 딱 점검하고 있다.
누구라도 죽인다. 죽어서 가는 거야, 그냥.
아, 그러고 보니 실미도 저기 그거 같다. 교관 정도 되겠다.
허준호 같다, 허준호.
그래도 저런 사람 똑똑하다 카니.
그런데 내가 실제 아니야, 과거에 내가 그래도 솔로로 굉장히 짧았어. 듀엣으로 하고 했나 트리오 뭐 포클 이런 데만 이래 하다 보니까 그렇지, 솔로가 이게 경력이 너무 짧아가지고 잘 안 된다 하잖아.
그룹으로 활동을 많이 하셨구만.
적응이 잘 안 되고 그래도 최소한도 뭐 백댄스를 한 7, 8명 이상은 두고 했는데 이런 애들 까이가 양옆으로 그래도
그 나무들 아니나 나무들.
나무, 나무.
자연 속에 멋지다. 아니 그래 무슨 공명을 하랍니까? 그러면 백댄스 따라 또 하나 한다.
그룹 사운드 초청해라. 이 그룹 사운드 이거 초청하면 안 되나?
공명하면 나보이소.
알았어.
예, 알았어.
혼자 20원 다 때우네 그냥.
사나이 두 뺨을 흠뻑 적시며 이상!
처음부터
아까다 이래.
자, 다음에 우리
야 목마른데 한 개 먹고 해라.
용도사비는 없다.
범천의 킹메이커 수석 부회장 홍춘철 부회장님을 이 자리에 모셔보겠습니다.
부회장님.
제가 안 되겠다.
예! 아, 남성 카드로서는
안 되지.
노로와 같은
빅카드, 그렇지. 다시 한번 박수 좀. 야가 보스가 돼가지고 반기를 계속 들지. 뭐 아니 위로 자꾸 흔들었다 놨다 이 카이카네.
자, 총무님 했으니까 그 여성이 온 대포.
하든지 타든지 대라. 내 그냥 내 안 드릴게.
아니 해석이 없으니까 야가 또 지고 흔드네.
대포.
근데 미치겠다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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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하지 마라.
해봐라.
해수이 여 나와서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해수이 가요방 가가지고 마이크 잡고 한 5곡 불러야 되고 이거 윤식 씨가 해야 돼.
그래.
생음악이 윤식 씨가 요 턱 밑에 손
아, 윤식 씨 노래 잘하더라.
그래.
하나 이런 거 해야지.
생음악 잘하지. 아, 절에 가서 벤소 갈란다.
어! 야!
아, 비급하네. 오, 저런 스타일이 아닌데.
잘하는 사람은 저렇게 빼는 거다.
아, 노래 한 곡 듣고 싶었대. 노래 한 곡 듣고 싶어.
야, 와라, 빨리 그럼
아무도 안 잡으니까 또 오지. 저 봐라, 저 봐라.
저 뒤에 박진이 같은 사람 올라온다.
내 노래 듣고 하라 그러면 내 노래 듣고.
누가 갔으면
자, 다 같이 일단 우리 대장 유고 씨 수석 부회장 최고 아이가.
박수, 박수.
자, 박수 한번 쳐봅시다.
아, 그럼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박자는 4분의 4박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당신과 나 사이에.
저 사자가 없었다면 쓰라린 이별만은 없었을 것을
어, 좋네.
대저문 구주에서 떠나가는 연락선은
저라고 저라고.
밟아주고.
죄송합니다.
가슴 아프게 바라보는 갈매기도 내 마음같이 목매어 운다.
전무님 만약에 그 18번 하지 말고 이 노래 18번 해라. 이게 낫다. 남자가 또 저렇게 귀여운 사람 처음 봤어.
예, 다음에 이어진 순서.
움직이는 자체가 완전히 저런
아, 여기 앵콜 있는데 와.
앵콜. 아이고, 앵콜, 앵콜 박수, 앵콜 박수, 앵콜 박수. 자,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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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 이거 저 너무 강요의 자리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바로 나올라 했는데
그렇지, 아, 그렇지.
앵콜 할라 했는데 바로 딴 사람이
그러면 다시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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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앵콜
다시 뭐라고? 아하, 산이 막혀 못 오시나요.
밟아주고. 자근자근 밟아야지.
물이 막혀
자근자근 밟아.
못 오시나요.
백댄스.
다 같이 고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건만 남북이 가로막혀 원한 천리 좀 더.
근데 백댄스를 기용을 안 한다니까. 영화는 내가 영화는 구멍하고 기용을 안
엄마.